어느 날 일본의 한 작은 마을에서 한 젊은 여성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상한 사건을 겪게 되었다. 마을은 한적하고 평화로워 보였지만 그 평화로움 뒤에는 오래된 전설들이 숨겨져 있었다. 그 중 하나는 목 없는 귀신에 관한 이야기였다. 사람들은 그것을 귀찮은 도시 전설 정도로 치부했지만 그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했다. 그날도 마을의 젊은 여성 유키는 일과를 마친 후 저녁 무렵 자신이 살고 있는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도로는 좁고 어두워져 가고 그녀는 길가에 있는 나무들이 기괴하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조금은 불안감을 느꼈다. 예전에도 그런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지만 오늘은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끼리 가벼운 농담처럼 떠드는 이야기들이 떠올랐다. 밤길 조심해. 너도 목 없는 귀신을 보게 될지도 몰라. 라는 말이 한 귀에 맴돌았다. 그런 말들이 웃음으로 흘려보내졌던 기억이 나며 유키는 그저 웃어넘겼다. 하지만 그녀가 집에 거의 도달했을 무렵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거리 한편에서 누군가 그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확실히 여성의 목소리였지만 그 목소리에는 무언가 섬뜩한 기운이 감돌았다. 유키, 유키야. 그녀는 멈추어 서서 소리의 방향을 바라보았다. 그 소리는 바로 뒤에서 들려오는 것처럼 가까운 곳에서 나왔다. 고개를 돌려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든 유키는 다시 발걸음을 옮기며 빠르게 집으로 향했다. 하지만 걷는 속도와는 상관없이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유키는 뒤돌아보지 않으려 했었다. 그녀의 심장은 점점 더 빨리 뛰었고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다. 그런데 갑자기 그녀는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 길가에 서 있는 어떤 사람의 모습이 눈에 띄었기 때문이다. 그것은 바로 그녀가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닌 얼굴 없이 긴 머리카락을 풀어헤친 한 여인이었다. 그 여인은 아무 말 없이 유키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는 멀리서 보았을 때 평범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가까이서 보니 그 여인의 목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유키는 그 자리를 떠날 수 없었다. 목이 없는 여인은 여전히 유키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고 그 시선은 마치 유키의 마음을 훔쳐가려는 듯한 기운을 뿜어냈다. 순간 유키의 몸이 얼어붙었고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다. 그 여인은 고개를 천천히 들며 한마디도 없이 유키에게 다가갔다. 유키는 그제야 몸을 돌려 달려가기 시작했지만 그녀가 아무리 빨리 달려도 여인은 언제나 그 뒤에서 불쑥불쑥 나타났다.
급한 마음에 유키는 집에 가까워지자마자 현관문을 여는데 성공했지만 문을 닫으려던 순간 그녀는 그 여인이 문 밖에서 여전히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문을 꽉 닫으며 숨을 헐떡이며 그 여인이 사라지기를 기다렸다. 그 순간 집 안의 모든 불빛이 꺼져버리며 온 집 안은 어둠에 잠식당했다. 유키는 공포에 질린 채 작은 소리조차 낼 수 없었다. 눈앞이 캄캄해졌고 다시 그 목소리가 들려왔다. 유키야, 너는 이제 내 것이야. 그녀는 이제 알았다. 목 없는 귀신이 무엇인지를. 그것은 단순히 전설에 불과한 존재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악령이었다. 그 귀신은 목이 없었지만 사람들의 영혼을 빨아들이는 능력이 있었다. 그리고 그 영혼을 가지고 살아가며 그 속에서 새로운 사람의 목소리를 만들어내는 것이었다. 유키는 그 귀신의 목소리가 이제 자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그 귀신이 그녀를 저주하려 했고 그녀의 영혼을 끌어가려 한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날 밤 유키는 잠시도 눈을 붙일 수 없었다. 귀신의 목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왔고 유키는 그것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마침내 그녀는 고개를 돌리지 않은 채 창문을 통해 무언가 어두운 그림자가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분명히 그 여인이었고 다시 그녀를 쫓아오는 것이었다. 그 여인은 자신의 목을 찾고 있었다. 사실 그 귀신은 오래전 그 마을에서 살아있었던 한 여인이었다. 그녀는 불행하게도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후 자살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녀의 영혼은 영원히 떠도는 존재가 되었고 그녀는 목을 잃은 채로 그 마을을 떠도는 귀신이 되었다. 그 귀신은 목이 없었지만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를 흡수하면서 목이 없는 괴물로 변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든지 그 여인의 영혼을 깨우려 했던 자들에게 나타났다. 그 후 유키는 그 여인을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되었다. 그녀는 절대 밤길을 혼자 걷지 않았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그 귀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조심하라고 경고했다. 그러나 그 여인의 귀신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시간이 흘러도 그 여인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마을 곳곳에서 들려왔다. 그리고 사람들은 여전히 그 귀신을 두려워하며 그 괴담을 입에 올리곤 했다. 유키는 그날 이후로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고 절대로 혼자 외출하지 않게 되었다. 그러나 아무리 경고해도 여전히 목 없는 귀신의 소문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퍼져갔고 그 괴담은 계속해서 살아 숨쉬고 있었다. 누구도 그 여인을 멈출 수 없었고 그 괴담은 마을을 떠도는 공포의 상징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오늘도 마을의 어두운 골목에서는 목 없는 귀신의 목소리가 들린다.
잠들지 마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본 채널은 매주 월, 수, 금 삼 회 새로운 영상이 올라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무섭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잠자리를 찾아가겠습니다.